골프하면서 바록스를 안 바르세요?
어깨와 목에 발라요.
무릎에 늘.
골프 전후
발목과 팔꿈치.
프로들은 바록스를 꼭 바릅니다.
바로 스르르.
얼굴엔 선크림, 몸에는 바록스.
바록스.
안녕하세요, 유혜연입니다. 고교생 채성민 선수가 2012-13 한국투자증권 I'M YOU Men's 지투어 윈터시즌 4차 대회에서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채성민 선수는 17일 가든파이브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대회 최종 라운드에서 5언더파를 몰아쳐 최종 합계 17언더파로 정태웅, 김홍택 선수를 3타 차로 물리쳤습니다. 윈터시즌 2차 대회에서 최연소 우승을 차지했던 채성민 선수는 이번 4차 대회에서 1, 2라운드 이틀간 보기 없이 이글 2개와 버디 13개를 잡는 완벽한 경기력을 발휘했습니다.
정말 오늘 드라이버도 안 맞고 퍼터도 안 됐는데 이렇게 우승하게 돼서 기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노력해서 좋은 골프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욕심 물론 엄청 났었죠. 첫날 치고 나서 좀 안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바짝 추격해오는 바람에 상당히 긴장을 많이 하고 쳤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결과 해서 잘 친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우승 오늘 확신한 거는 계속 이렇게 타수가 앞서 있긴 했어도 마지막 홀 돼서 이제 좀 안심을 하게 됐어요. 17번 홀까지만 해도 이 샷을 이렇게 미스샷을 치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잠깐 있었는데 그래도 잘 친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연습할 때 오비 나는 것을 상당히 신경을 써요. 그리고 퍼터 같은 경우에도 똑바로 치는 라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연습을 많이 한 것이 보기 없이 스코어를 잘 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챔피언십 남았는데 코스가 남양주 해비치 CC예요. 근데 그 코스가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별로 어렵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시합에서도 잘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는 3월 2일, 3일에는 2012-13 KT금호렌터카 우먼스 지투어 윈터시즌 챔피언십이 같은 장소에서 열립니다. 과연 상금 여왕은 누가 될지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